이야기를 좀 이어나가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부동산을 좀 이해하기 쉽게 다채로운 정보를 또 항상 준비해 오시죠. 그래서 오늘도 어떤 정보인지 정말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첫 번째 지역 어디로 가보면 좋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김장열 본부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서초구 서초동에 있는 상가를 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일단 장점을 보자면 서울 교대역에서 2분 거리, 초역세권에 있으면서 메인 도로, 메인 상권에 있는 상가가 되겠습니다. 또한 6층 골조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직접 오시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로는 2호선과 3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교대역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상가가 되겠습니다. 2017년 6월에 준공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면적 같은 경우에는 분양 면적 46.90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특징 같은 경우에는 오픈형 홀, 개별 화장실이 있으면서요. 층수로는 6층 중 2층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상가 정보인데요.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이 서초구 중심에 위치한 상가인 것 같은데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또 저희 자세하게 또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와주시죠.
네, 상가 위치를 보겠습니다. 일단 2호선과 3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교대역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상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바로 옆에 2호선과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강남역도 한정거장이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위치에 있는 상가가 되겠습니다. 자, 주변 시설로 좀 보자면요. 일단 교대역과 강남역 요 사이에는 삼성 사옥과 롯데칠성부지가 위치해 있고요. 또한 삼성 연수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서울교대역 인근에는 교육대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고요. 또한 대각선으로는 대법원, 대검찰청, 서울고등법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나 남쪽이라든지 북쪽으로는 터미널역이 있어서 환승 수요를 자랑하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상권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교대역 중심으로 법조 상권, 법조타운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법조 상권, 그리고 아파트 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아파트 상권, 그리고 먹자골목으로 형성되어 있는 유흥 상권과 마지막으로 메인 상권에 위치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토지 가격도 이 사거리 중심으로 해서 제일 비싼 곳이 되겠고요. 대학교라든지 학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100대 상권 중에서 25위를 또 차지했고요. 서울에서 10대 상권으로 선정된 교대역 인근 상권이 되겠습니다. 자, 상가 이용 수요를 좀 보자면요. 법조 타운으로 좀 형성이 좀 되어 있기 때문에 법조인들이 굉장히 많으면서 서울교육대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학생 수요가 굉장히 많고요. 또한 강남역 인근에 있는 직장인들까지 상가 이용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메인도로에 인접해 있는 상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상가 투자 시 직장인 퇴근길이라든지 학생 하굣길에 투자를 좀 하셔야 되는데요. 교대역 1번 출구와 서울교육대학교 쪽문은 메인 도로, 메인 상권에 있는 메인 도로 8m 도로가 되겠는데 여기에 인접해 있습니다. 서울교육대학교 쪽문은 서울교육대학교 학생들이 80%, 90%로 이쪽으로 나오면서 하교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투자 가치가 있는 상가 위치가 좀 되겠고요.
자, 이건 실질적으로 사진을 찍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메인도로에 있는 8m 도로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사람이 많이 다니는 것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이 8m 인접해 있는 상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일일 유동인구를 좀 보자면 2015년도 기준이긴 하지만 2만 명이라든지 7천 명, 3천 명 등등 한 4만 명 정도 되는데요. 지금 현재로는 좀 더 늘어났겠죠. 그만큼 주말보다 평일이 좀 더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상권이 되겠습니다. 또한 블록 내 입지를 좀 보자면 일반 상업지와 그다음 서울교육대학교, 그다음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으면서 그 안에는 상가라든지 학원, 학사, 주택으로 잘 혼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복합 상권의 성격을 띠는 지역이 되겠고요. 또한 교대역 인근에는 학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빨간 점이 학원이 좀 되겠고요. 법률사무소도 마찬가지로 노란 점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서울 교대역 인근의 원동력, 상권의 원동력이라 말할 수 있는 이런 학원들, 그리고 법률사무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개발 호재 좀 말씀드리자면 롯데칠성부지가 있겠죠. 일단은 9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일단은 47층 2개 동으로 건축이 됩니다. 상주인은 4만 명이기 때문에 나중에 건축 시에 상가 이용수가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보이면서 또한 서리풀 터널 개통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서리풀 공원을 우회해서만 가야 했지만 나중에 개통이 된다라면은 다이렉트로 오고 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2019년에 개통이 된다면 공시지가 오를 예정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또한 개발호재 효과를 좀 말씀드리자면 서리풀 터널 개통되면서 정보사부지 개발되고요. 또한 롯데칠성부지라든지 신분당선 착공이 되면 양쪽 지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이곳 충분히 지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초역세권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또 상권 분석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메인 상권에 위치해 있는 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또 어떻게 지어지는지 궁금한데요. 어떤 부분에 좀 주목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상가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직접 오시면은 골조라든지 이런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일단 2층이라고 상가 굉장히 안 좋아하시는 분 있는데요. 대부분 법률 사무실이라든지 학원 등은 1층에 있고 2, 3, 4, 5층에 있습니다. 그만큼 2층에 만약에 임대 수요가 맞춰진다면 법률 사무소라든지 학원 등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상가 도면이 되겠습니다. 오픈형 홀 크게 있고요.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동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채광이 좋고요. 또한 별도 화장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가 위치가 좀 되겠습니다. 8m, 4m 도로에서 직접적으로 상가 보입니다. 바로 옆에 노인복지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차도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가 건물의 특징까지 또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이번에는요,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이죠. 투자 포인트와 함께 금액적인 분석 도와주실까요?
네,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역세권이면서 메인 상권에 위치한 상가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후분양입니다. 직접 오시면 골조라든지 위치 확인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법조타운이라든지 서울교육대가 있기 때문에 법조인이라든지 학생이 굉장히 많이 몰리는 상가가 되겠고요.
자, 매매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자, 2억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임대가문에 2천만 원에서 100만 원 활용하신다면 대출 1억 5천만 원 활용하시고 대출 금액이 한 8천만 원 되겠습니다.